문법시 십 개년 문법 기출 포인트 총정리 열한 번째 시간이죠. 그죠? 열한 번째 시간. 그죠? 열한 번째 시간이고요. 그죠? 어, 열 번째 시간과 이어서, 그죠? 이어서 이번 시간은 그죠? 부정사를 하는데, 그죠? 자, 포인트 팔십이, 그죠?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죠. 그죠? 그죠? 그리고 또 보시면 포인트 팔십일이, 그죠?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죠. 그죠? 여러분 그 문법의 신 이론편 교재를 보시면요, 몇 페이지냐 하면은 팔십사 페이지입니다. 팔십사 페이지를 보시면 이렇게, 그죠? 어, 동사 뒤에 나오는 경우 해가지고 부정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경우, 동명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경우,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놨거든요. 여러분들이 좀 이걸 좀 외우셔야 돼요. 그죠? 그리고 제가 이 본 이론 강의, 그죠? 부정사 편에서, 그리고 준동사 편에서 얘네들에 대해서 어떻게 외우는지 간단한 언급을 해놨으니까 그걸 보시고 여러분 이 단어들을 반드시 외워서 이거 뒤에는 뭘 쓰고 부정사를 쓰고 이거 뒤에는 뭘 쓰고 아이엔지를 쓴다는 것을 좀 외우신 다음에 보시면 얘네들은, 그죠? 시험에 제법 나와요. 알겠습니까? 나오니까 얘네들을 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되는 건데, 자, 일단 팔십을 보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그렇죠? decide 뒤에는 뭐 쓰다? to read를 쓰는 거죠. 그리고 피니시 뒤에는 뭐 쓴다? 리딩을 쓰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이야기도 해요. 자, 보세요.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리겠는데, 이렇게 동사 나오고 부정사가 나오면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이다. 동사 뒤에 아이엔지가 나오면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이다. 그죠? 그래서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한다. 결심한 다음에 읽는다. 그죠? 맞죠? 얘, 얘 같은 경우는 뭡니까? 그쵸? 읽, 읽는 것을 끝냈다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무조건 하고 이렇게 이게 파트너의 원리라고 하는데, 파트너의 유명한 영어학자가 만든 원리인데, 그죠? 근데 이 원리를 뭐 어떤 사람들 지가 만들었다는 사람도 있는데 이게 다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이 파트너 원리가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있고 그 경우를, 그죠? 이 출제하시는 분들은 알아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잡니까? 그러면 suggest가 뭡니까? 제안하다죠. 제안한 다음에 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얘는 뭐 쓴다? 아이엔지를 쓰죠. consider가 고려하다죠. 고려한 다음에 하는 거죠. 근데 ing 쓰죠.
그 다음에 continue는 뭐죠? 계속하다죠. 얘는 둘 다 가능해요. 알겠습니까? 그런데 이 continue를 내가 뭐 하면, 부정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discontinue죠. 그죠? 그거 뭐다? discontinue는 ing만 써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 세 단어가 시험에 잘 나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파트너의 원리를 그 출제하는 교수님들은 다 아시거든요. 이 유명한 원리라서. 그래서 뭐 한다? 아, 여기에 예, 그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할 수도 있으니까, 그죠? 어떻게 한다? 어, 여기 예외가 되는 얘네들을 가지고 시험에 내겠다 이거죠. 그죠? 특히 토익에서 이게 참 잘 나오는데, 그죠? 왜 잘, 이 다 세 단어가 제일 잘, 잘 나오는 이유를 아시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잘 나오는 거예요. 그죠? 음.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외우는 겁니다. <laughs> 그 다음, 이, 이제, 이 단어 중에서, 그죠? 여기 보시면은, 또 둘 다 되는데, 달라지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달라지는 경우, 그죠? 달라지는 경우. 근데 잘 나오는 것들이 얘네들이잖아요. 그죠? 얘네를 또 하나씩 하나씩 좀 외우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 forget이나 remember 같은 경우는 뭡니다. 그죠? 부정사나 맞잖아요. 잊어버렸다 할 것. 그죠? 이게 일 번, 이 번 될 거고, 거꾸로 얘가 일 번, 이 번 되겠죠. 그죠? 뭐 대체로 돼요. 같은 원리가. 그래서 뭔다? 잊지 마라. 편지 붙일 것을, 붙인 것을 잊지 마라. 그죠? 편지 마라. 편지 붙일 것을 잊지 마라가 되니까. 그래서 to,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떤 동사가 나오면 to부정사와 ing를 다 쓸 수 있는 것, 큰 차이 없이 얘가 제일 많고요. 일 번. 이 번은 뭐다? 동사 썼는데 to부정사만 되는 경우. 삼 번은 동사 썼는데 ing만 되는 경우고, 사 번이 지금 포인트 팔십에서 하는 것처럼 부정사와 ing를 둘 다 쓸 수 있는데 여기에서 뭐가 나온다? 의미 차이가 나오는 경우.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 네 가지 경우. 그러니까 우리 일 번을 안 하는 이유가 뭐예요? 대부분 얘는 시험 안 내겠죠. 다 그러니까. 그죠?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동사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나머지 이 세 가지 경우, 그죠? 요 세 가지 경우를 여러분이 좀 외우셔서 푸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문제를. 음. 팔십삼 번 이 be to 부정사 구문이 뭐냐 하면 이렇게 주어를 쓰고 be동사를 쓰고 to부정사 쓰는데 여기에, 그죠? 형용사처럼 쓰이는 단어들이 좀 있어요. 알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likely, 그죠? 또 뭐 있습니까? 그죠? 뭐 supposed, 그죠? due, 그죠? 됐습니까? 이런 단어가 나오면 뭐다? 뒤에 부정사를 써라, 그죠? 딴 거 쓰지 말고. 그리고 반대로 뭐 쓴다? 그죠? 여기에 이 likely처럼, 그죠? 여기에 likely를 쓰라, 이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like라는 단어도 있고 alike라는 단어도 있고 또 like라는 단어도 있죠. 이 단어를 언제 쓸 것인지, 그죠? 정리를 좀 해라 이거잖아요. 그죠? like 뒤에는 뭡니까? like는 뭐뭐처럼 될 때 뒤에 뭐가 와야 다? 명사가 오고 alike는 안 오죠. 그죠? 뭐뭐 할 것 같아 like는 뭐다? 부정사가 따라오는 경우가 있고, 그죠? 이렇게 주어 쓰고 또 뭡니까? It is Likely that이라고 적고 주어 동사를 쓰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likely 쓰는 경우는 이 두 가지 경우다. 그죠? 여기도 좀 정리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like에서 제가 정리했으니까 얘네들을 좀 정리해서 좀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주어 동사 to부정사인데요. 이 뭐냐면 요 두 문장을 보세요. 이걸 기역이라 하고 얘를 니은이라 하죠. 흔히들 그죠? 문장 전환하면서 잘 나오는데, 자, 어떤 거냐면 이런 거죠. 뭐가 있다? He is happy라는 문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이 문장이 있는데 얘가 가주어 진주어잖아요. 그죠? 뭐다? 인 것 같아라는 말을 첨가했습니다. 이렇게 그죠? 인 것 같아 뭐다? 그가 행복하다. 이때 뭐하다? 이거를 니은처럼 바꿀 수가 있죠. 바꾸면 he가 앞으로 나오고 seems가 되고 to부정사를 쓴다. 그죠? 이때 여러분들이 주의할 게 뭐냐 하면은, 자, he seems to be 갈 때는 뭐한다? 주어가 he죠. 근데 it seems that에서 갈 때 여기에 he를 쓰면 안 됩니다. 그죠? 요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he seems that he is happy. 마치 그는 인 것 같아, 그가 행복한 것 같아서 한국말로 하면 큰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가주어 진주어에서는 뭐 쓴다? 가주어를 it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죠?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를 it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he를 쓰고 이런 식으로 that을 쓰면 얘는 틀리게 된다는 거. 요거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두 번째 포인트가 뭐예요? 그죠? 여기에 부정사가, 그죠? to 부정사가 그냥 단순형으로, 그죠? to 더하기 동사 원형 형태로 오는 경우도 있고 to하고 have 피피의 형태로 오는 경우가 있죠. 그죠? 이 경우는 어떤 경우입니까? 이 경우는 얘하고 얘가 뭐 한다? 얘가 얘하고 같은 시제란 말이고요. 얘는 뭐다? 얘가 얘보다 앞섰다는 말이죠. 근데 같은 시제니까 얘를 쓴 거죠. 그죠? 만약 여기가 뭐였으면 was였으면 뭔가 to have been happy가 됐겠죠. 그죠? 그죠? 자, 그 다음 포인트거든요. 그 다음 포인트. 단순 완료. 그거예요. 보세요. 그는 믿어진다. 뭡니까? 현재죠. 그죠? 현재 그가 믿어집니다. 뭐라고? 그가 어릴 때, 과거죠. 어릴 때 뭐 했다고? 부자였다고. 그럼 그 전의 이야기잖아요. 그죠? 그 전의 이야기니까 뭐 한다? 그렇죠. 완료형을 사용해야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완료형이 나왔다는 거보다, 아, 그 전의 이야기구나. 그죠? 그 전의 이야기구나. 자, 여기서 하나만 말씀드리면, 그죠? 앞에 거하고 연결해서 I regret을 쓰면 됩니까? to부정사도 괜찮고 ing도 괜찮죠. 그죠? 그런데 요 경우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해야 하니 유감이다죠. 이것은 뭐다? 한 것을 후회하다예요. 그래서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I regret doing so. 나는 그렇게 한 것을 후회한답니다. 그죠? 그런데 내가 어쩌고 싶어요? 아, 그걸 보니까 얘가 먼저 일어난 일이죠. 뭐보다? 후회한 것보다. 그래서 뭐다? 이랬어도 괜찮은데 뭐라고? 얘를 어떻게 써도 괜찮다. 그렇죠. Having done으로 쓰면 더 분명해지니까 괜찮겠죠. 그죠? 그래서 둘 다 괜찮은 거고, 보통 요 밑에 경우, 그죠? 요 기역, 니은이라면 요 니은의 경우로 많이 사용합니다. 알겠습니까? regret 뒤에 having 피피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이런 거다. 그죠? 음.
그 다음 이 단어들을 좀 외우셔야 되거든요. 어떤 단어냐면 지금 능력, 그죠? 뭡니까? 필요, 방법, 계획, 그죠? 기회, 가능성이죠. 그죠? 이런 단어들이 너무 뭐한다? 뒤에 to부정사를 가지고 꾸민다. 그죠? 어, 나는 ing를 꾸미고 싶은데요. 하면은 못 잔다. 반드시 여기 뭐 적어줘라? 전치사 of를 같이 적어줘라. 됐습니까? 나는 찾았다. 새로운 방법. 뭡니까? way가 왔죠? 이렇게 way가 오면 어떻게 한다? to solve라고 적어줘라. 아, 난 죽으다 깨나도 ing를 쓰고 싶다. 어떻게 하면 된다? 그렇죠. 이 앞에 뭐 적어주면 된다? of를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 그죠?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요거 쉽죠? 그죠? ability, need, way, plan, chance. 그죠? 무슨 말인가? 얘의 동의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시겠죠? 음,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죠? 음. 그 다음, the last 명사가 나오면 이게 이리 됩니다. 이렇게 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그는 마지막 남자다. 그죠? 마지막 남자다. To receive the book 하면 그 책을 받을 마지막 남자다. 그죠? 이런 의미가 가져요. 이게 첫 번째 문맥 그대로의 의미고 실제로 뭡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뭐가 있어요? 경험이 쌓이면서 특정한 말이 만들어지기도 하잖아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세상을 살다 보면 뭡니까? 특수한 그런 언어들이 더해지기도 합니다. 우리 배경 지식에 의해서. 그죠? 어? 여러분, 너는 세대간이 좀 이상한 안 좋은 말이지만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죠? 그럼 이 말은 뭡니까? 너 멍청하니 이 말이죠. 근데 우리 배경 지식에 의해서 이 말이 뭡니까? 활성화되어서 아, 된 거잖아요. 그것처럼 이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런 겁니다. 첫 번째 의미로 뭐다? 네가 책 받을 마지막 사람이라고 해도 되지만 두 번째 의미로 어떤 의미 된다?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너는 책을 받지 못한다 이런 말이에요. 두 가지 의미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생각되어진다. 거짓말 할 거라. 그죠? 그는 마지막 사람이다. 그죠? 거짓말할 마지막 사람이란 말은 뭐예요? 마지막으로 거짓말할 사람이 이 말이죠. 그죠? 그렇죠. 뭐 된다고? 그는 거짓말을 하지 않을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다? 두 개의 문장은 다른 문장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어. 끝까지 이렇게 the last가 붙어있는, 붙어서 부정사가 나오면 두 가지 문맥으로 해석이 가능하다. 그죠? 마지막으로 할 사람이라는 순수한 그 의미 자체로 해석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뭐다? 아, 부정으로 해석될 수 있다는 것. 그죠? 부정으로 해석은 어떻게 나온다? 이렇게 우리의 그 배경 지식에 의해서 만들어져, 문화가 만들어낸, 그죠? 그런 의미가 있겠죠. 관용어처럼.
그 다음 의문사 더하기 부정사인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더블유에이치가 뭐로 쓰이는 경우, 그죠? 의문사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고, 하나가 뭡니까? 접속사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겠죠. 그죠? 근데 어떻게 되면 의문사로 사용되면 어떻게 해요? 뒤에 뭐가 따라오고 부정사를 쓰고, 준동사가 접속사 사용되면 뭐 쓴다? 아이엔지를 씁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 우, 이게 제가 왜 갑자기 왜 웃냐면 웃기는 게 제가, 그죠? 옛날에 물었어요. 그죠? 그냥 어떤 원어민 교수님한테 물었어요. 아, 교수님, 이 더블유에이치를 그 당시에는 이걸 구별했어요. 그 당시에 제가 제가 영어 배울 때, 그죠? 대학 다니고 대학원 다닐 때 영어 배울 때는 이걸 구별했습니다. 지금은 이 구별을 잘 하지 않습니다. 의문사, 접속사. 지금은 촘스키 아저씨가, 그죠? 그냥 comp란 말로 통일시켜 사용하기 때문에 잘 하지 않는데, 그 당시에 제가 물었어요. 접속사인지 의문사인지 어떻게 구분하냐 물어보니까 그 아저씨의 대답은 어떻게 되냐, 원어민이잖아요. 어떻게 하냐, 어 뒤에 아이엔지 오면 접속사고 뒤에 부정사 오면 의문사야, 이렇게 말해요. 그죠? 지는 뭡니까? 본능이죠. 말해보면 어 이게 맞네. 그죠? 직관, 외국인의 직관에 의해서, 그죠? 뭐 원어민의 직관이죠. 그죠? 영어 문법은 많은 거예요. 이 원어민의 직관을, 그죠? 직관을 많은 거다. 우리가 논리적으로 한번 보여보려고 하고 외워서 쓰는 게 문법이잖아요. 그죠? 그죠? 우리는 또 우리 사람들은 뭡니까? 한국말에 대한 직관이 있는 거, 그죠? 각 모국어에 대한, 모국어에 대한 직관이 바로 뭐다? 문법이니까. 그죠? 음. 자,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되니까 어떻게 한다? 의문사가 되는 경우는 앞에 나오는 동사를 보셔야 돼요. 이 더블유에이치 앞에 알다, 모르다, 묻다 식의 말, 그죠? 뭐가 있습니까? Don't know, wonder, 궁금하다, 그죠? doubt, 의심하다, ask, 묻다, 그죠? tell, 구별하다, see, 알다, 이런 식이죠. 이런 식의 말이 나왔을 때, 그죠? 뭐가 된다? 아, 뒤에 뭐가 되고, 의문사가 되고, 아니면 뭐가 된다? 그죠? 접속사가 되는 거겠죠. Don't know, 모른다 왔으니까 의문사, to부정사가 답이겠죠. 언제 할지를 모른다죠. 나는 느꼈다. 아니, 동사가 아니니까 뭐다? 얘는 접속사, 그러니까 아이엔지죠. 그것을 할 때 슬프다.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죠? 우리가 포인트, 그죠? 팔십팔까지, 그죠? 그 기출 열한 번째까지 했다. 그죠? 여러분이 반복해서 보시고, 아, 이런 것이 시험에 나오는구나. 나오면 이렇게 되는구나. 반복해서, 항상 그렇지만 반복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왜? 다 외워야 되는 거니까. 우리 외워서 쓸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죠? 네. 제가 누차에서 말씀드리지만, 문법을 이해로 끝낸다, 원리로 끝낸다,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렇게 되는 거 몇 개 있어요. 몇 개 있는 거지. 전체 문법을 그렇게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시중에 뭐 교실에서 가르치지 않는 영문법이니 뭐니 이런 말 나오는데 그게 안 된다고요. 되면은 책이 나왔겠죠. 그죠? 다 사볼 건데 왜 안 내요? 지가 아는 몇 개만 되니까 그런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고 좀 반복해서 보시고 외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